하나님께서는 사모하는 심령들마다 좋은 것들로 채워주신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을 깊이 사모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의 필요한 것, 우리의 갈급함들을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묵상할 오늘 말씀은 시편 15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15편 다윗의 시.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오늘 이 시편 15편 말씀은 다윗의 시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통적으로는 제사장들이 성전에 올라왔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그 앞에서 그 사람들에게 질문하는 때 쓰였던 그런 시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그 시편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일까라고 하면서 성전에 들어갔을 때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물어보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상태, 삶의 자세가 됐는지, 그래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잘못된 것들을 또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그래서 자기를 준비시키는 그러한 방편으로 이 시편을 이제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우리도 이제 집을 방문해 보면 그 집에 들어가는 이제 룰들이 좀 간혹가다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우리 한국집 같은 경우는 외국 사람이 들어왔을 때에 외국 사람들은 그냥 신발을 신고 이제 들어오지만 우리 한국 집에 들어왔을 때의 룰은 신발을 벗고 맨발로 들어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걸 모르고 아니면 그걸 지키지 않고 그냥 신발 신고 들어오면 그건 이제 예의가 되지 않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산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집에 룰이 있습니다. 들어올 수 있는 사람과 들어올 수 없는 사람들을 이제 구분해 놓았던 것입니다. 자, 1절 말씀요. 여호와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가 누구인가. 주의 장막은 주의 이제 성막이죠. 이동식 성막이고, 그다음에 주의 성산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이 예루살렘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머물러 거기에 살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2절서부터 5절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항목들을 이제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읽어보면은 네 가지 것으로 우리가 좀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의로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의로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2절 말씀 보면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하나가 이제 의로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속에 반드시 갖춰야 될 것은 이 의로움이고 정의로운 것입니다. 약한 사람이라고 해서 우리가 막 짓밟고 그 사람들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들에게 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주는 그 의로운 것들이 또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이제 이웃 간의 관계인데요. 특별히 이제 언어적인 우리의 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2절 끝에 보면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는 것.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않는 것, 비판하거나 아니면 거짓을 얘기하지 않는 것 얘기합니다. 그런 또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는 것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진실성의 문제는 이 혀의 문제에 달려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진실된 얘기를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얘기죠. 우리는 종종 이 언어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잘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내 입이고 내 혀기 때문에 마음껏 얘기하면 뭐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성경에서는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이 언어적인 죄에 대해서도 반드시 우리에게 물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36절에 보면 내가 어떤 무익한 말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무익한 말을 할지라도 쓸데없는 말, 아니면 별 의미 없는 말, 그냥 한번 그냥 내뱉은 이 말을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반드시 그 말에 대해서 우리가 심판을 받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 다시 한번 혀, 우리의 입을 좀 주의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웃을 향하여 이 비방하는 것, 또 허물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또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얘기입니다. 4절 말씀 보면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기서 망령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 업신여기는 사람, 하나님을 향하여 불의를 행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는 이제 경멸을 하고, 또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는 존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은 도리어 존경해 준 것. 그리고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는가. 한번 하나님께 약속한 것, 내가 뭘 드리겠습니다. 제가 뭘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 꼭 해결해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다라고 서원한 것은 내게 해로울지라도 하나님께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키는 것. 그래서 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신실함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돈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자, 5절 말씀 보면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는 것. 이자 놀이를 안 하는 것이죠. 신명기에 있는 말씀처럼 자신의 그 동족들한테는 이자를 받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자가 원금보다 더 많아지는 고리대금업자, 결국 돈을 가지고 그 사람을 지배하고 억누르고 못 살게 만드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자를 받으려고 그걸 가지고 사람을 이제 죽이는 것이 아니라 이자를 받지 않는 것이고, 또 뇌물을 받고 무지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것. 다른 사람들로부터 분명히 잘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뇌물을 받음으로 인해서 잘못된 것이 잘못되지 않은 것으로 바뀌고, 또 잘못되지 않은 것이 잘못된 것으로 되어지는 이런 재판을 돈 때문에, 뇌물 때문에 이러한 뒤집는 일들을 하지 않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돈의 문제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깨끗해져야 되고, 돈 때문에 사람을 억압해서도 안 되고, 돈 때문에 진실을 또 바꿔서도 안 되는 이러한 것들이 우리 가운데 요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 하나님의 그 임재 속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자격은 어떤 것인가? 예수 믿으면 다 구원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갑니다. 예수 믿으면 들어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나서 그 믿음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사랑으로, 아니면 공의로, 아니면 경제적인 문제에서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경건의 연습이라 그러죠.
육체의 연습은 금생에 유익하지만 경건의 연습은 후세에도 그것이 유익하다라고 했듯이 날마다 거룩함을 우리가 훈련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또 나타내고 공의로움을 나타내고 물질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는 이러한 모습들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산에 들어오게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 믿고 나서도 죄악된 옛날의 삶을 계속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인가? 과연 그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인가? 성경에서는 이 부분에 있어서 아주 명확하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영생을 얻은 사람은 그의 삶 속에서 거룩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죄악의 모습이 남아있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지만은 우리가 잘 아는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 말씀 보면 성령의 열매를 말씀하기 전에 이제 육체의 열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9절 말씀부터 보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과 이단과 투기와 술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그 다음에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육체의 일들을 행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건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그냥 세상적인, 어떻게 보면은 뭐 세상적인 말로 하면 쓰레기들의 모임이 되겠죠. 우상숭배하고 음행하고 더럽고 호색하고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있다면 그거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고 세상의 더러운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되는 겁니까? 회개해야 되는 것이죠. 그 행위들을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깨끗하고 순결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오늘은 우리 자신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산에 거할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장막에 거할 자, 그 다음에 성산에 들어갈 자가 누구인가. 오늘 이 말씀들 하나하나 좀 우리가 살펴보면서요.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공의, 그것들이 내 삶 속에 더 많이 드러날 수 있도록, 그리고 나의 언어생활, 그 다음에 나의 경제적인 것 가지고 하나님을 위하여 어떻게 살고 어떻게 쓰여야 될 것인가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 얻은 저희들입니다. 우리 삶 속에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시고 아직까지 남아있는 이 육체의 열매들이 있다면 다 제거하게 하시고 회개하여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셔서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게 하여 주시고 의로움으로 악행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